오늘 토론 주제는 지금 굉장히 핫한 주제죠. 인공지능 시대의 문학입니다. 먼저 오늘 함께 하신 분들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최진석 문학평론가와 평론가로도 활동하고 계시는 김지윤 시인님이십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제 두 분에 대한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문학평론하고 있는 최진석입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시 평론과 소설 평론 여러 가지 관심을 많이 두고 글쓰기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 인문학에서도 여러 가지 글을 쓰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만나게 돼서 모두 너무 반갑습니다.
네, 최진석 평론가님 말씀 잘 들었고요. 이번에 김지윤 시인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윤이라고 하고요. 저는 시를 쓰고 또 평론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대학에서 지금 학생들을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과 문화 관련된 강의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두 분을 잘 알고 있는데요. 정말 뭐 어두, 어마어마한 영역에서 또 엄청난 활동력을 보이고 계시는 분입니다. 또 아는 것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아마 오늘 우리 주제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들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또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우리 주제는 이제 인공지능 시대의 문학인데요. 최근 지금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죠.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이 이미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이미 인간의 역량을 초과하는 변곡점의 시대, 어쩌면 정말 인간, 기계의 역량이 인간을 초과하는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진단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철학자이자 정치학자인 롬 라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기술의 발전과 형식을 무효로 되돌릴 수도 없고 기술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실 인간이 지금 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일단 그렇다고 해서 이미 이제 우리의 역량을 뛰어넘은 이 기술의 발전에 그냥 비관적으로, 아, 이게, 이게 기술 발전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근데 기술 발전 우리가 이대로 받아들일 수 없어 하는 일방적인 거절이나, 또는 반대로 아, 이렇게 기술 발전되면 우리 앞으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이 모든 사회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좀 지나치게 낙관적인, 이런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기술을 아무런 저항 없이 받아들인 것은 아마 우리의 미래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 문학의 역할은 과연 이런 인공시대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또 기술이 주도하는 시대에 문학의 의미와 그 미래는 무엇인지 한번 소박하게나마 저희가 좀 접근해보자는 것이 오늘 토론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제 본격적으로 인공지능 시대에 논의하기 전에 사실 문학과 기술의 관계에는 우리가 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주 오래된 문자와 종이의 발명에서부터 또 인쇄술이 발달되면서 우리가 구술 문화에서 출판 형식의 문학이 발달하게 되었죠. 또 육필로 원고를 쓰던 시절에서 타자기가 도입되면서 정말 빠른 원고 작성과 수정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량의 작품들이 양산되기 시작했죠. 또 최근에 뉴미디어 혁명이죠. 우리 인공지능 이전 시대에 이쪽 인터넷 혁명이었는데 이때부터는 우리가 문학이라는 텍스트가 그전까지는 그 담는 그릇이 종이책이었습니다. 종이로 된 책. 하지만 이제 어떻습니까? 문학이라는 텍스트가 굳이 종이책에 담기는 게 아니라 웹이라든지 이런 디지털 공간으로 중심축이 점점 이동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제 사실 무의미한 고민인지 모르겠는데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종이책은 끝났다, 종이책 종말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던 상황인데요. 이러한 현상들에 대해서 선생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자, 먼저 세부 질문인데요. 이렇게 문학 매체가 좀 디지털, 디지털화가 되고 있잖아요. 이런 문학 매체의 디지털화가 문학의 양식에, 우리가 현재 향유하고 있는 문학의 양식에 변화를 가져온 부분이 있는지, 또 있다면 어떠한 변화들이 있는지 선생님들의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먼저 그러면은 최진석 평론가님 말씀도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아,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늘 첫 번째죠. <laughs> 뭐 사실 여러분들 많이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종이책으로 사실 그 책을 읽거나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는 일은 이제 하나의 선택지가 됐죠. 예전에는 그것이 굉장히 단 하나의 유일한 선택지였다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도서구매를 할 때도 종이책을 구입할 것인가 아니면 뭐 전자책으로 된 책을 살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게 됐고 점점 점점 그 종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음.
뭐 아직도 물론 저같이 약간 종이책에 익숙한 사람도 있겠지만 어, 젊은 사람들로 내려갈수록 또 이제 갓 이제 그 대학생을 시작하는 이런 청소년들은 사실은 이 이미 학창시절 시작할 때부터 이미 전자책으로 어, 뭐 정보를 습득하고 이런 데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디지털이라고 하는 게 그, 어, 굉장히 자연화되어 있는 세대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마치 천구백구십팔 년 이전에는 우리가 인터넷 없이, 인터넷 없는 게 일종의 디폴트 값이었잖아요, 인생에.
네. 음.
하지만 구십팔 년 이후로는 인생에서 어, 인터넷 접속이라고 하는 것, 어, 네트워크 접속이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이제 디폴트 값이 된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문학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종이책을 실제로 한 장씩 넘겨가면서 또 줄도 쳐가면서 뭐 이렇게 책을 접기도 하고 뭘 붙이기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책을 읽고 일종의 그 문학의 감상이라든가 이해를 넓혀가던 시대로부터 지금은 이제 그 뭐 프롬프터를 한 장씩 넘겨가면서, 예, 아니면 뭐 이렇게 커서를 한 장씩 넘겨가면서 책을 읽어가는 그런 방식의 시대가 됐고, 사실 또 지금 읽어주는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음. 네.
어떻게 보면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귀로 듣는 이런 것들도 사실 디지털화가 불러온 굉장히 중요한 변화라고 할 것 같습니다.
음.
또 동시에, 어, 책이라고 하는 걸 일종의 소장의 목적으로 또, 어, 구매를 해서 책장을 짜고 그 위에 책을 쭉 늘어놓고 이런 굉장히 그 아날로그적인 방식으로, 어, 독서 문화를 향유하던 시대로부터 지금은 사실은, 어, 이제 그 컴퓨터라든가 이런 저장형, 저장 장치에다가 정말 수천 권, 수만 권의 책자들을 집어넣고 아무 때든 원하는 대로 읽어볼 수 있는, 심지어는 이제 국외 도서라고 하더라도 외국어로 된 도서들이라도 금방금방 바로 이제 그 번역기를 적용을 해서 읽을 수 있는, 그러니까 사실 이전에는 우리가 접해보지 못했던 독서 문화의 시대가 열렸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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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단지 외형상의 변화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굉장히 질적인 차원에서 차이가 있을 텐데 아마 그 부분은 김지윤 시인께서 또 잘 얘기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일단 네.
아, 이렇게 저한테 넘기시나요? <laughs>
<laughs> 바로 자연스럽게 이어서 말씀해
네.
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저는 사실은 좀 흥미롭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요즘의 문학에 보면 상당히 좀 구수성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문자성과 또 이제 그런 어떤 음성 뭐 또는 이미지 이런 것들이 다 굉장히 혼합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시대인 것 같고, 사실은 그래서 미디어의 경계가 굉장히 약, 약해졌잖아요. 사실 미디어의 경계라는 게 좀 없어졌다 이런 것 때문에 사실은 인쇄 매체가 좀 미디어에 흡수되고 있다.
네네.
약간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읽기가 뭐 그냥 종이책이 그냥 스크린으로 바뀌었다 이런 변화, 단순히 그런 변화가 아니라 사실은 읽기 방식의 변화가 저는 더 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사실은 그런 연구 결과도 있는데 안구 운동의 그 변화가 다르다. 그러니까
어.
음.
네, 그, 그 변화가 있다. 그냥 종이책으로 읽을 때 안구 운동하고 이제 스크린 기반으로 읽을 때 안구 운동이 완전히 다르다. 이런 연구 결과도 실제로 있고, 또 이렇게 그 책을 읽을 때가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정보가 한꺼번에 나오거나 하는 그런 또 그 인터넷 화면에서 정보를 우리가 취득하는 방식이 달라지고, 그리고 책을 읽을 때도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중요한 거는 아까 말했듯이 종이에서 스크린으로 바뀐 게 문제가 아니라 글과 문장이 디스플레이 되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읽기 감각의 차이라는 거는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게 이제 큰 차이를 저는 가져올 것 같고요.
음.
그렇지만 생각보다 이제 문자, 뭐 처음에 예를 들면 뭐 사진이 처음 생겨났을 때는 이제 더 이상 유화는 없어질 것이다, 뭐 이런 비관론이 사실 나왔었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사실 뭐 문자를 대체할 만한 이런, 그러니까 어, 키틀러가 사실 얘기했던 거는 그 문자도 하나의 매체라고 본 거잖아요.
음.
정보라, 정보를 저장한다는 측면에서 문자도 사실 하나의 매체다라고 했을 때 이제 말하자면 음, 그 당시에 축음기가 청각 정보를 말하자면 담당을 하고 영화가 뭐 시각 정보를 담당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떤 혁명적 변화가 있었던 건데, 그렇게 하면 책은 그럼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을 것이다. 문자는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을 것이다 라고 했지만 사실은 텔레비전이나 영화는 굉장히 많은 문자를 보여주는 적합한 매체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결국은 또 어떻게 보면 책만이 할 수 있는, 인쇄 매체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그래서 아까 최진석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쨌든 우리는 계속 어쨌든 인쇄 매체를 찾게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역할이 나뉘었다 정도로 사실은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여전히 저는 인쇄 매체는 앞으로도 계속 어떤 식으로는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까 이제 인쇄 매체가 미디어에 좀 흡수되면서 이 스크린 기반 읽기가 되었지만 역시 또 어쨌든 문자라는 역할 자체가 사라진 것은 아니고, 오히려 요즘의 사람들은 오히려 문자를 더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요즘은 그 임-, 뭐라고 해야 되나, 문자 메시지라든지 이런 것도 다 사실은 문자 기반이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사실 텍스트가 굉장히 많이 소-, 쓰고 있는, 텍스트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고, 네, 그래서
음. 여전히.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가 질문이 더 사실 두 번째 질문까지 미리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
일단 네, 네. 아, 네, 제가 먼저 말을 해버렸어요.
<laughs> 네, 뭐 괜찮습니다.
저한테 이제 두 번째 질문 안 하시게.
네. <laughs> 일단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 최인식 평, 최진석 평론가님 말씀 듣고 보니까 우리 이전 시대에 이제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죠.
<laughs>
새로운 세대들, 디지털 문화가 완전히 생내적인 분들이 있고 좀 이제 디지털 원주민들, 이전 세대들이죠. 이제 아날로그 문화에서 디지털로 이-, 원주민들 사이에서 이제 그런 게 혼합되면서 읽기 문화가 좀 다양성이 됐다. 그런 변화가 있었고 실제로도 아마 학교에서 강의를 하시면 다 아실 것 같아요. 요즘 학생들이 노트와 필기구를 안 갖고 다니시고 태블릿 하나로 모든 걸 다 해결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읽기만 다양했다고 얘기 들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김지윤 시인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럼 그것이 단지 이렇게 질적인 변화, 종이책에서 디지털로 질적인 변화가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양식의 변화들, 우리가 글쓰기 방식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인쇄 문화가 되면서 구술 문화가 활자 문화로 바뀌면서 굉장히 깊은 사유, 이런 문자 문화로 좀 접어들었잖아요. 근데 반대로 디지털화되면서 이걸 흔히 이 차 구술사회라고 하죠. 새로운 구술사회가 나면서 문학의 양식도 그렇게 변하게 되고 또 독자들도 그런 양식을 읽게 되고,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단지 매체의 변화가 매체 변화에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문학의 양식도 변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네.
여기 안톤 체홉인데요.
네.
그 뭐 이름 어떤 유래가 있으세요?
러시아의 그 유명한 소설가이자 극작가 안톤 체호프 이름을 딴 건데요.
예.
Our values never change. That's why we're always innovating change. Great challenge. G C Biopharma.
인간 존중, 가치 창조라는 경영이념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제약산업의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미약품은 제약산업의 미래입니다.